우주의 신비로운 고리, 뫼비우스의 띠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뫼비우스의 띠는 단 한 면만 가진 특이한 띠로 시작점과 끝점이 서로 연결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이는 우리의 삶과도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. 우리의 삶도 한없이 연결되어 있지만 동시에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. 이 띠는 우리가 서로가 어떻게 인간으로서 상호 연결되어 있는지를 상징합니다. 우리는 모두 이 띠 한 가닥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우리의 행동과 선택이 서로를 영향을 주고받습니다. 뫼비우스의 띠는 우리의 상호 연결과 상호 의존을 상기시켜줍니다. 한 사람의 선택이 다른 사람에게 파장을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는 모두 이 띠 안에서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. 함께 손을 잡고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사는 이 띠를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인류의 과제일지도 모릅니다. 그리고 그 아름다운 상호 연결이 우리를 더 깊이 있는 인간으로 성장시키고 인문학적인 지혜를 얻게 해줄 것입니다. 인간 존재와 상호 연결의 의미를 뫼비우스의 띠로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